골목 뒤에서 몰래 엿보는 현아. 둘이 하는 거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서 현아의 심장이 뛰는군요. 과연 현아는 흥분하는 감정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것일까요? 무언가를 느끼는 주인공, 하던 것을 멈춥니다. 아, 다행이네요. 현아가 들키진 않았습니다. 주인공과 하나의 관계는 여기서 둘만의 비밀로 남습니다. 아, 이거 하다가 잠든 건가요? 저 하나는 엄청 귀엽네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밤이 되었습니다. 방에 혼자 있는 현아, 아직도 몸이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생각납니다. 여성용 자기 위안 기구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생일 선물로 받은 거군요. 정색하는 현아. 필수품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좀 많이 개방돼서 남자나 여자나 자기 위안 기구를 꽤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정상이죠 뭐.
드디어 사용합니다. 아, 이때 주인공이 하나를 데리고 들어오나 봅니다. 술 취한 하나를 업고 들어오는 주인공. 난감해하는 현아. 남자 주인공은 하나와 길에서 관계한 거를 현아가 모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화를 내겠죠? 단짝친구 6화에서 이어집니다.